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닛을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이 공시를 접하셨겠지만, 자, 그 공시가 유무상증자 공시가 나오기 이전에 기사로 유상증자가 거의 확정된 것처럼 이제 기사가 하나 나왔거든요. 자, 그러면 이것이 혹시 그 자본시장법이라고 그러죠. 자시법 위반을 한 게 아니냐 하는 견해들도 많이 지금 회자되고 있거든요, 여러분. 자, 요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예, 그 공시 이전의 기사건으로 해서 여러분도 목격을 하셨다시피 급속도로 급락이 금요일날 장중에 됐단 말이에요. 그죠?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이 유상뿐 아니라 이제 무상까지 같이 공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유무상 공시를 같이 해버린 것은 유상을 한 것하고는 좀 또 틀리죠. 그러니까 이로 인해서 주가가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가, 이 부분도 우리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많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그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텐배거를 낼 가능성이 높은 종목, 네, 요거를 찾아내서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매매하셔서 좋은 투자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루닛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정확하고 빠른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많이 제공을 할 거예요. 네, 많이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유무상 발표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주가가 변동성이 심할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변동성을 실시간적으로 이제 정보가 나와가지고 이제 그 변동성이 나왔을 때 빠르게 정보를 습득하고 이 건에 따른 매매를 해야 될 상황이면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이 루닛 입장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자를 꼭 주세요. 네. 자, 여러분 뭐 공시를 통해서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네, 공시가 나온 거 여러분 아시죠? 유상증자와 무상증자가 이제 동시에 발표가 됐어요. 그죠? 네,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발표가 유상증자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무상증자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자, 이런 건이에요. 자, 그러면 이것하고 말이죠. 장 중에 금요일날 오후 2시 49분에 2천억 조달 추진한다 해가지고 이 건과 관련된 기사가 실렸던 거 여러분들 아셨을 거예요. 네, 밑으로 쭉 내려가 보면 유상증자 결정 공시를 낼 예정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유상증자를 진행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시가 나오기도 전에 유상증자를 진행한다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여기는 이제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사실 만약에 이것이 루닛 측의 어떤 내부자가 발설을 해서 이런 건에 대한 재료가 나왔다. 네, 그렇다 손 치면은 자본시장법 위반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과연 이제 그런 것인지 아닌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IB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일단 뭐 이렇게 그 단서를 달긴 했는데 막연하죠. 막연합니다. 업계에 따르면 누구란 얘기예요. 막연합니다. 그러니까 여하튼 언론의 취재 영역이라 합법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자시법 위반이 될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앞으로 좀 많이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여하튼 그 건으로 해서 장중에 미리 급락을 이렇게 해버렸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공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근데 뭐 일단 그 부분은 이제 나중에 또 생각해 보기로 하겠고요. 일단 유상증자를 하기도 하지만 무상증자도 한 100% 1대1 무상증자도 하기 때문에, 자, 어떻게 보면은 이 유상증자를 하면서 악재가 될 수 있는 요인을 흡수를 무상증자로 이제 흡수를 어느 정도 이제 하는 그런 건의 공시가 나온 것 아닙니까? 그죠? 네, 여기 나와 있듯이 무상증자는 한 주당 한 주를 주는 걸로 나와 있죠. 예, 그죠? 네, 그리고 위쪽으로 가서 유상증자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한 주당 0.27주 정도, 네, 이 정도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신주 배정 기준일은 유상증자가 3월 10일로 먼저고, 무상증자는 나중에 하게 되는 거죠. 네, 무상증자는 여기 나와 있는 것대로 보면은 4월 23일입니다. 그러니까 한 주 갖고 있다면 1.27주를 배정을 받게 되는 거죠. 보유하게 되는 거죠. 결국 그대로 갖고 있다면. 그죠? 근데 여기다가 무상을 또 받으면 2.54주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주 갖고 있다면 254주가 되는 거죠. 무상까지 계속 받는다면은. 그러니까 2.5배만큼 주식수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주식 가치도 떨어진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론적으로 봐서는 여하튼 우리가 심리적으로 27%의 유상증자를 하지만 100%의 무상증자를 하면서 유무상으로 해서 그만큼 이제 심리적으로 어떤 충격을 완화하는 그런 건의 공시를 한 겁니다. 사실 이론적으로 보면 기업의 가치는 증자 전이나 증자 후나 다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는 하지만 여하튼 앞으로 우리가 상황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렇다면 유무상 증자를 했던 기업들이 있었죠. 그 기업들의 사례를 가지고 우리가 어느 정도 감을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테면 여러분 한국 첨단 소재라고 아시죠? 한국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어떤 패턴을 보였느냐? 유무상 증자 같이 했어요. 12월 12일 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의 날 발표를 했는데 이때부터 주가가 초반에 많이 내렸죠. 그죠? 많이 내렸습니다. 되게 보니까 여기까지니까 한 20, 30% 정도 하락폭이 나타났다고 봐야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2,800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2,300원이니까 한 20% 정도 낙폭을 보였다가 그랬다가 이게 권리락 되기 전에 만회를 했어요. 그죠? 발표한 날보다 더 높은 시세로 오르는 타임이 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보면은 루닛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 충격을 받지만 이게 다시 발표 전에 시세대를 회복을 할 수도 있겠다. 일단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죠? 자, 그리고 라온피플이라고도 있었어요. 라온피플 같은 경우는 언제 했냐면 11월 21일 날 발표를 했어요. 요때 한 거죠. 요때. 요때 한 겁니다. 낙폭이 좀 있었죠. 그래서 그 다음날 크게 또 밀렸어요. 한 30% 정도 내렸다가 다시 만회하는 패턴이 어느 정도 나왔다가 다시 이제 흔들흔들 하다가 결국은 이제 요즘 조금 올라왔고요. 이게 유무상증자들이 다 마무리되고 상장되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여하튼 발표 전에 가격대 조금 어느 정도를 회복을 했어요. 그죠? 어느 정도 회복을 했다. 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요. 하나만 더 볼까요? 에이비온 같은 경우도 유무상증자를 발표를 했어요. 네, 이거는 8월 29일 날 했습니다. 8월 29일이면은 요 자리 정도 되겠죠. 그죠? 네, 이때 했다가 밀었다가 조금 올라오다가 다시 좀 어려운 상황으로 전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종목에 따라서 이제 틀리지만 뭐 부실하지 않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은 말이죠. 발표 전에 주가를 회복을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죠? 그걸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발표 전이라면은 여긴데, 사실은 이제 그것을 기정사실화 하면서 내렸던 부분이니까 일단 이 가격대 근처에서 발표를 했다. 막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은 이렇게 내렸다가 되돌리는 과정에서 이 가격대를 나중에 회복을 하는 파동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자체가 AI 쪽으로는 좀 되고요. 섹터가 좋고, 그리고 시장 자체가 돈이 많이 들어와서 좀 강세장 패턴으로 지속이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런 상태라면은 일단 증자, 유상 증자든 무상 증자든 장이 좋을 때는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물량을 받아두는 게 나중에 시세에 올랐을 때 더 차익이 좀 크게 생길 수도 있다는 부분, 이 부분들도 생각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섹터 자체가 살아있는 섹터고 시장 자체가 뒷받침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유상뿐 아니라 무상으로 어느 정도 그 유상증자를 희석화시키는 그런 건에 조처도 했기 때문에 우리가 금요일장에서 이런 폭락이 나타났고 또 좀 더 밀린다 하더라도 다시 되돌리는 과정에서 찬스 포착을 다시 할 수 있지 않겠는가. 보유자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새롭게 신규로 진입하는 분 입장에서는 어떤 저점을 잘 잡아서 매매를 한다면 기회가 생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그렇죠? 지금은 좀 그런 관점으로 일단 생각을 해야 될 거예요. 네, 이미 그 발표는 됐기 때문에 그게 일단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사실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 뭐 CB 영구채 발행, 그리고 CPS 전환 우선주 발행, 이런 건의 자금 조달을 하려고 했지만 그게 아니고 주주를 대상으로 유상증자를 했다는 것은 주주한테 손을 벌리는 것이기 때문에 주주 입장에서는 썩 기분이 안 좋아요. 좀 배신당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그런 건들을 감안을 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너무 나쁜 쪽으로만 지금 현재 해석할 건 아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가 있었죠. 그래서 일단은 뭐 손실이 전년도보다는 좀 축소가 단기순 손실이 됐고 매출액 자체가 직전보다는 많이 늘었고요. 뭐 이런 이점도 발생했습니다. 이 부분도 너무 간과하지 말고요. 일단 금요일에 낙폭이 공시 나오기 전에 낙폭이 컸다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감안해 주셔야 되겠고, 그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좀 변수도 많고 이 등락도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무상 증자한 기업은 이 사이클을 잘 타면 잘 매매해서 수익도 낼 수 있고 손실을 최소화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계속 짚어드릴 거예요. 특히 그 금융투자에서 들어왔다는 얘기는요, ETF라든가 또는 펀드에서 자금이 루닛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걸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금융투자의 선택을 받은 종목들이 최근에 시세가 굉장히 좋은 거 잘 아실 겁니다. 아시겠죠? 네, 이런 부분들 보면서 좋은 그 매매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변동성이 많을 수 있는 루닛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좀 케어를 하고 실시간 정보나 자료를 드리면서 사인이 발생했을 때는 바로 사인을 드리고 그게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루닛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는 게 유리하고요. 그리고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시는 게 필요합니다. 루닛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ten bagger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자, ten bagger 종목을 오늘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자, 여러분, 이 ten bagger 종목을 왜 말씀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지수 크게 급등하고 그런 패턴을 보였지만은 사실 이 개인 투자자들은 절대 많이 못 먹고 있어요. 오히려 손해보는 그런 측면들이 좀 강합니다. 그러니까 타임이 이게 아직 늦진 않았는데 또 늦었다고 생각하신다 하더라도 이미 급등한 종목에서는 승부가 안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길게 볼 때는 ten bagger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자꾸 모아가고 베팅을 해야죠. 제가 볼 때는 근데 이른바 그 시세를 크게 낼 초대형주들은 이미 많이 급등을 했어요. 하지만 아직 그 남아있는 보석이 있습니다. 이번에 말씀드리는 거는요, 좀 길게 보면서 ten bagger 정도는 좀 갈 수 있는, 네, 그런 정도의 종목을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자, 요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네. 대한민국 AI 시대의 길이나 그리고 디지털 자산 대장주 군단에 속하는 당연히 이 건과 관련된 아주 초강력 종목입니다. 네, 여러분, 요 두 개가 포인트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많이 올랐다고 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좋은들 뭐랍니까? 예, 이미 급등을 해버렸는데 그러니까 이제 막 출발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보면 주봉 차트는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출발하는 단계죠. 출발하는 단계입니다. 이미 삼전 하이닉스 이렇게 올라갔죠. 여러분들이 지금 뒤늦게 이거 잡아가지고 얼마나 이익 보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해야 됩니다. 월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자, 월봉 차트도 지금 현재 누워 있다가 이제 꿈틀하는 거예요. 자, 이런 걸 사야지. 여러분 뭐 이미 이렇게 치고 나간 종목도 암만 좋아도 지금 필요가 없어요. 네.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요 종목을 여러분 하자는 거예요. 재무 실적은 당연히 오케이죠. 그리고 외인 기관 본격적인 순매수 초입입니다. 외인 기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수급 다 점검할 겁니다. 재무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쁩니다. 이거 뭐 생각할 필요도 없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주요 우리가 매수하는 이슈의 성장성, 이 성장성 부분이 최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시장이 좋을 때는요, 이 성장주 쪽으로 외인 기관 매수가 몰릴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거기에 여러분 포인트를 두셔야 돼요. 자, 이 종목 꼭 여러분 아시자고요. 요거. 그래서 일단 매수 타임 비중하고 매도 타임 비중, 그리고 중간에 이제 보유했을 때 AS, 네, 이런 것들 전부 제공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ten bagger, 네, ten bagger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그 같은 종목 매수부터 매도까지 보유했을 때 AS까지 확실하게 드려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ten bagger 한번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